우리 말씀과 함께 이십오 쪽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에브라임의 교만함에 대해 심판을 선포하시면서 남은 백성들에 대한 복을 약속하십니다. 당시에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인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과 책임 회피 등이 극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열방을 의지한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 다시 한번 책망하십니다. 아리엘은 포위를 당해 멸망당할 위기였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남유다의 영적 무지, 외식된 행위, 이방과의 언약 등에 대한 책망 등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우리 이사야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그동안 앞에서 이제 설교하셨던 목사님들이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이사야서는 듣는 이들로 하여금 불편하게 하는 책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사야를 계속해서 읽어 나가시면서 이 말의 뜻을 여러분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또 책망하고 들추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을 이십팔 장, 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도 참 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팔 장에서는 특별히 두 그룹을 향해서 지적을 하고 죄를 계속해서 책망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나라의 지도자들, 위정자들을 향한 지적이었고요. 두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지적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먼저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에브라임이라고 한 것은 지명을 말하고 있는데요. 북이스라엘을 지칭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또 조금 더 보시면 영화로운 관이라는 이 표현을 보면 알 수가 있듯이 이 관, 나라의 높은 위정자들, 지도자들을 향한 심판의 예언입니다. 근데 이들을 향해서 표현하기를 술 취했다, 술에 빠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말 술 취한 것뿐만을 말한 것뿐만이 아니라 그만큼 이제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고 향락에 취해 있었다, 이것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교만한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무서운 것도 없이 그냥 교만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이 행했던 대표적인 죄가 무엇인가, 이거 말씀을 보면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재판하는 자들이 올바른 재판을 하도록 하시겠다라는 회복의 말씀인데요. 바꿔 말하면 지금 지도자들이 이렇게 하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도자들을 세우시고 또 그들에게 권세와 힘을 주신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로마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악한 자들, 잘못을 한 자들을 심판하게 하고 한 사람이라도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지 않도록 모두가 선을 따를 때 행복한 그런 세상을 만들도록 위임받은 사람들이 바로 나라의 지도자들이고 대표자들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어떠했습니까? 향락에 빠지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과 연관된 특정 소수들만의 이익을 위해서 억울한 이들을 돌아보지 않았던 자들이라고 성경이 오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엄중하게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돌이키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실제로 심판을 하십니다. 또 두 번째로 심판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대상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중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앞에서 경고를 받았던 이 지도자들과 마찬가지로 종교 지도자들도 독주에 빠졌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순히 술에 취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 것뿐만이 아니라 술 취한 것처럼 환상을 잘못 풀며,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지 분별하지 못하고 죄를 지적하기보다 백성들의 탐욕과 이기심을 오히려 지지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설교들을 남발하며 성전을 더럽히고 있는 모습을 경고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저도 목사이고 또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그 그룹에 속해 있는 사람이지만 오늘 말씀과 같이 정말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요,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그릇된 길로 인도하는 유혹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역사를 통해서 그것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만천하가 알고 있는 큰 두 가지만 이야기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육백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한 독일의 히틀러 나치 정권을 여러분 누가 돕고 협조했습니까? 교회였습니다.
몇몇 신앙의 양심을 지킨 고백 교회들을 제외하고 독일의 무수한 교회 지도자들이 여러 가지 혜택과 특혜에 눈이 멀어서 독일 국민들에게 나치 정권을 지지하고 따르게 했습니다. 여러분, 또 우리나라에도 안타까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의 식민 지배하에 있을 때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십일 전국 이십칠 개의 노회에서 온 목사 팔십육 명과 장로 팔십오 명, 선교사 스물두 명 등이 조선예수교 장로회 총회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결의했습니까? 신사참배를 결의했습니다. 이후에 총회 예배 때마다 일왕이 있는 동쪽을 향해서 허리를 숙여 절하는 동방요배 후의 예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 국방헌금, 또 일본군 위문금, 이것들을 모금을 진행을 하였고요. 또 심지어 조선 장로호라는 이름의 전투기까지 헌납을 했습니다. 해방된 이후에 이들이 하는 변명이 이것이었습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여러분, 언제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에 절하면서까지 교회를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것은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목사의 밥벌이를 지키는 것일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내걸고 반대하고 불법이라고 외치는 그러한 지도자들도 있었지만 많은 지도자들이 이들의 선지자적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팔 장의 말씀에서도 이사야가 나라의 위정자들 또 종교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바른 명령에 따라서 잘못을 지적하고 회개할 것을 요청하며 심판에 대한 예언을 하지만 듣는 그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경고와 이 가르침을 비웃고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미 자신들은 선택받은 종교 지도자인데 오늘로 말하면 내가 다 옛날에 신학 공부했었고 다 옛날에 안수 받았었다. 그런데 또 무슨 가르침을 받으라고 하는 것이냐면 교만함 가운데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불편한 말씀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맹목적으로 목회자가 강단에서 설교했다고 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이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목사도 교만할 수 있고요. 잘못 해석할 수 있고요. 성령 충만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늘 설교할 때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혹시라도 나의 부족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해서 전하진 않을까 늘 염려하고 공부하고 또 살피고 살피며 그렇게 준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목회자들은 자신들 스스로 겸허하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첫 번째로 목회자들을 위하여서 반드시 기도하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성도 여러분들 스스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 나가셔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 장에서 선한 목자와 삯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정말 선포되는 그 말씀이 목자의 음성인지 아닌지 분별하고 따르며 순종하는 것은 양들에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어려운 이사야서의 말씀도 빼놓지 않고 잘 공부하셔야 합니다. 우리 십육 세기 그 종교개혁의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목회자의 전유물이었던 성경이 이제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볼 수 있도록 번역이 되어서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 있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목회자가 선택한 그 본문만 가지고 설교를 들으시기 때문에 성경 안에 다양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지 못하고 지나가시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포되지 않은 말씀은 없는지 잘 살피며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깨어있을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분별하게 하시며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첫 번째 제목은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깨어있게 하소서입니다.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깨어있게 하소서. 우리 교회 목사님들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의 많은 목회자들이 자만하지 않고 자신의 평의를 당연히 여기지 않고 계속해서 배우기를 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살피며 하나님의 뜻을 잘 선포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맹목적으로 아멘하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잘 배워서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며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도우시도록 함께 기도하심으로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순결한 백성으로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가 고백한 것을 책임지는 삶이 되게 하소서입니다. 우리가 고백한 것을 책임지는 삶이 되게 하소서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장에서 나라의 위정자들과 또 지도자들에 대하여 질책하시면서 심판을 예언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백성들은 잘못한 것이 없느냐? 너희들도 잘한 게 없다라고 질책하는 말씀이 이십구 장에 나타납니다. 이십구 장 일 절에 보시면 슬프다 아리엘이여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 성경에도 보시면 그 아리엘이라고 하는 단어에 각주가 아마 달려 있을 것입니다. 보시면 예루살렘을 가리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십구 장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와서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십구 장 십삼 절, 우리 이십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이나 이스라엘이 앗수르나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때의 상황을 보시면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였고요. 또 말씀도 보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의 모습과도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왜 멸망을 당했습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참 신실하고 그의 고백은 참 그럴싸한데 일상에서 보면 도대체 그렇게 고백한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믿는 자 같이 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속을 생각하는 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군에 입대를 하고 복무 중일 때 이제 원래 섬겼던 그 교회 청년부 담당 목사님께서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제가 참고로 입대 전에 찬양 인도를 했었는데 그 목사님께서 편지에 적어주시기를 우리가 찬양한 대로만 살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사를 알고 멜로디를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정말 어려운 것은요, 그러한 고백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자동차가 없으십니다. 자동차가 없다고 해서 존경스러운 것이 아니라 늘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데 왜 차를 안 가지고 다니시는가 물었더니 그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본인이 어떤 환경 집회에서 설교를 하셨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자기가 그렇게 설교해 놓고 자기가 차를 타고 다니는 것은 좀 아니다 싶으셔서 삼십 년 넘게 지금도 차 없이 대중, 대중교통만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를 향한 가장 큰 비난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주일마다 고백하는 것을 책임지지 않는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공의의 하나님, 용서와 화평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다고 말하고 또 믿는다면 그와 같은 모습이 나에게서도 드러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추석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또 가족들이 함께하는 분도 계시고 그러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가족이든 아니든, 예수님을 믿는 이웃이든 아니든 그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주일날 고백한 것을 책임지려고 부단히 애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오늘날 최고의 전도 방법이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최고의 예배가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의 위정자들, 또한 교회의 지도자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고백한 것을 책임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추석 연휴 기간에 코로나의 확진자가 급상하지 않도록 또 오고 가는 발걸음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도록, 또한 여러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돌보시고 은혜를 내려주시도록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